탈모 예방 방법. 안녕하세요. 탈모 걱정 없는 건강한 두피를 위한 채널 정확한 정보입니다. 오늘은 탈모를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탈모는 유전이다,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올바른 관리만 해도 진행 속도를 늦추고 건강한 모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꼭 알아야 할 탈모 예방법 함께 알아보시죠. 일. 탈모의 원인. 탈모를 예방하려면 먼저 원인을 이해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탈모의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전적 요인. 남성형 탈모 M자 탈모는 유전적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호르몬 변화. 남성 호르몬인 디에이치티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가 모근을 약하게 만듭니다. 잘못된 생활습관, 스트레스, 영양 부족, 잦은 염색과 펌 등이 탈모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두피 건강 문제, 지루성 두피염, 과도한 피지 분비 등이 모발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 탈모 예방 방법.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 실천해야 할 핵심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두피 건강관리. 두피는 깨끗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자극적인 샴푸는 피하고 약산성 샴푸를 사용하세요. 지나친 세정은 오히려 피지 균형을 깨뜨릴 수 있으니 하루 일 회 저녁에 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올바른 식습관 유지. 모발 건강을 위해 단백질, 철분, 오메가삼, 비오틴과 같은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연어, 달걀, 견과류, 해조류는 모발 성장에 도움을 줍니다. 삼. 스트레스 관리. 과도한 스트레스는 탈모를 촉진합니다. 명상, 운동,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올바른 생활 습관. 지나친 음주와 흡연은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모발의 영양 공급을 어렵게 합니다. 충분한 수면 하루 칠에서 팔 시간은 두피 재생을 돕습니다. 뜨거운 바람 대신 미지근한 바람으로 드라이어를 사용하세요. 오. 탈모 예방 제품 활용. 에프디에이 승인된 미녹시딜 같은 탈모 치료제는 초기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탈모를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들을 알아봤습니다. 탈모는 조기 예방이 가장 중요하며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두피 건강을 위한 습관을 실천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